안녕하세요, 티노입니다. 이번에 선보일 재료는요, 요거는 음, 콩테, 콩테를 리필심으로 쓸 수 있는 그런 재료예요. 그런데 이렇게 원래는 이 정도 길이의 재료인데 이만큼이 부러졌어요. 부러진 게 있어서 요건 그동안 제가 영상 찍은 거에서도 음, 요런 걸 쓴 거를 본 적이 있을 거예요. 뭐 요세미티 폭포에서도 그랬고 하와이 산책로 길 그리기에도 요거를 썼었어요. 그쵸? 최근에 거에서는. 그러면 요거를, 요건 조금 기른 것 같아요. 이것도 잘라 볼게요. 이렇게 자르면 이렇게 조각이 나거든요. 요 조각 난 걸로 음, 동그래요. 지금은 이렇게 동그란 형태를 가지고 나무를 한번 그려볼 거예요. 자, 나무. 나무는 우리가 그동안 그렸던 거 있었잖아요. 가로 한번 땅 그리고 기둥 그리고 동그라미 한 다음에 양쪽으로 부피를 줘서 그리는 거죠. 그동안 연필로 사선 그리는 게 힘들었던 분들이 많이 계세요. 그리고 뭐 리플 중에서도 왜 내가 사선을 다 그리면 안 되나 막 이렇게 하신 분들이 있는데, 그런 분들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심을 잘라진 거를 이렇게 땅에다 놓고 그대로 이렇게 잡으세요. 잡고 누르기 시작하면은 어느 한 곳이 세게 눌리고 어느 한 곳이 약하게 칠해지거든요. 요거를 이용을 해서 하면 되고요. 일단 빛이 오는 데를 왼쪽에서 와서 왼쪽 위는 밝고 오른쪽 아래가 어둡게 그리는 연습을 한번 해볼 거예요. 자, 그러면 이거를 눕힌 그대로 눕힌 상태에서 앞쪽은 조금 밝게 약간 문지르듯이 살짝만 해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칠할 수 있겠죠? 그런 다음에 밑으로 가면서 힘을 조금씩 더 주세요. 방향을 조금씩 바꿔가면서 이렇게 칠해줄 수 있겠죠. 그런 다음에 오른쪽 밑에 그쪽 부분은 더 진하게, 그리고 요 끝에가 진해야 되니까 여기 잡는 상태에서 요 오른쪽 밑에 부분을 조금만 더 힘을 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해주시면 이런 명암 단계가 나오죠. 왼쪽 위는 밝고 중간 어둡고 끝에가 진하게. 그리고 기본적으로 위에서 빛이 오면은 밑에 부분은 진하게 칠해주시면 돼요. 이제 이쪽 부분을 진하게 할 건데 이렇게 잡게 되면 이 왼쪽 부분을 조금 더 눌러주는 거죠. 눌러줘서 끝에 부분이 이런 느낌이 나도록 문질러 주시면 되겠어요. 자, 그럼 요 앞에들은 어떻게 하냐? 마찬가지로 윗부분, 요 윗부분을 잡기는 하대요. 세게 주지 마, 세게 힘을 주지 말고 그냥 약하게 삐죽삐죽 튀어나가게. 요건 이제 더블유엠 그릴 때의 그 느낌인데 그렇게까지 안 해도 되니까 조금 쉬울 수 있을 거예요. <laughs> 자, 이렇게 삐죽삐죽 튀어나가게. 그러면 이제 전체적인 명암이 잡히죠. 이 명암 잡힌 데에서 중간중간 진한 부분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그 부분을 눕힌 상태에 이번에는 중간에 힘을 줘서 이렇게 얼룩덜룩하게 칠해 주시는 거죠. 자, 그러면 요런 명암이 잡히게 돼요. 요거는 음, 처음에 했던 그 사선 그리기보다 어떻게 조금 더 쉬울 수 있겠죠. 그리고 칠하다 보면 요 모서리가 있어요. 구석 모서리를 이용을 해서 나무의 기둥 부분을 칠해 주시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칠해 주시고 마찬가지로 색은 사선으로 칠해 줍니다. 그 다음에 가지는 여태까지 했던 대로 가운데서는 진했다가 바깥으로 나가면서 점점점 약해지게. 자, 요렇게 하면 요 콩테 조각, 콩테 조각으로 이렇게 쉽게 나무를 한번 그려봤어요. 마찬가지로 그림자가 나오게 되면 여기서 이렇게 그려줘서 문질러 주시면 되겠죠. 그리고 땅은 한번 쓱 문질러 주는 걸로 하면 이 조각 하나만으로도 이렇게 재밌는 표현을 할 수가 있어요. 이거는 우리가 그렸던 둥근 형태의 나무고요. 음, 이번에는 또 전나무를 한번 그려볼까요? 어, 색으로 한번 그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기준을 잡고 마찬가지로 삼각형 느낌을 잡으면 되겠죠. 그런 다음에 요번에는 요 모서리를 이용해서 처음에는 시작을 해요. 약하게 시작을 한 다음에 왼쪽으로 한번, 오른쪽으로 한번, 왼쪽으로 한번, 오른쪽으로 한번. 자, 요런 식으로 하고 중간에를 살짝 비워줘 보세요. 재밌게. 너무 또 같은 방법으로 하면은, 같은 간격 같은 걸로 하면은 또 좀 재미가 없어요. <laughs> 그러니까 이제는 밑에 가면서 두꺼워지니까 완전히 눕힌 상태에서 삐죽삐죽 튀어나가게, 밑에도 방향을 조금씩 다르게 해서, 자, 이런 식으로 칠해주고요. 지금 색감이 거의 비슷하잖아요. 그리고 왼쪽이 조금 더 진할 수도 있고요. 그래서 지금 똑같이 왼쪽 나무랑 빛이 왼쪽에 온 걸로 하게 되려면요, 이렇게 심을 놓은 다음에 오른쪽 밑에 진하게 잡고 눌러주시면 돼요. 그러면 오른쪽이 당연히 진해지겠죠.
자, 요런 식으로 해주시면은 어, 전나무의 느낌을 낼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된 상태에서 또 여기 마찬가지로 뾰족한 부분을 이용을 해서 기둥을 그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기둥을 그려주시고 마찬가지로 땅을 그려주시고 그림자는 눕힌 상태에서 그대로 문질러 주시면 이렇게 그림자 표현을 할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여기서 했던 것처럼 쓱 문질러 주시면 마찬가지 땅이 되겠죠. 그런 다음에 여기 아까 공간 남겨준 부분이 있잖아요. 그 부분을 요 모서를 이용을 해서 가지가, 가지에 잎들이 좀 떨어진 느낌을 좀 내주는 거죠. 이 나무들 보면은 이렇게 싱싱한 나무도 있지만 이렇게 중간중간 이파리가 떨어져 간 나무가 있어요. 그런 부분을 표현해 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쭉쭉 삐져나가게. 자, 그리고 어, 느낌에 맞게 이렇게 끝부분들을 조금씩 칠해 주시면 되겠어요. 음, 이런 식으로 하면 전나무를 또 그릴 수가 있겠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번 더 한번 해볼까요? 이번에는 음, 소나무. 소나무도 할 수 있겠죠. 소나무는 자, 기둥을 조금 이렇게 기울여서 하면 좋다 그랬죠. 기둥을 조금 더 길게 해볼게요. 자, 이렇게 기울여 잡고 땅을 한 다음에, 자, 그럼 여기서 가지들이 이렇게 나가게 가운데에서도 양쪽으로 퍼지게 할 수 있고요. 자, 요런 기본 형태의 나무를 잡은 다음에요. 요것도 마찬가지로 눕혀줄게요. 아, 요거는 아까 부러져 나간 것 중에서 조금 더 짧은 거 있죠. 요 짧은 걸로 한번 해볼게요. 짧은 걸로 얘를 옆으로 그냥 밀어주시면 돼요. 삐죽삐죽삐죽삐죽 튀어나가게. 마찬가지로 위도 이렇게 삐죽삐죽 튀어나가게. 여기도, 그러니까 가지를 미리 그려줘서 여기 이렇게 있을 법한 부분을 그냥 여기서는, 여기서는 둥그렇게 했고, 여기서는 옆으로 삐져나가게 했고, 얘는 위아래로. 잘 보이나요? 네. 이렇게 위아래로 하면서 중간중간을 떼, 떼어주세요. 그래야지 소나무 같은 느낌을 받을 수가 있어요. 낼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되면 기본적인 명암이 칠해졌고요. 이번에는 이거 좀 너무 짧으니까 <laughs> 조금 더 긴 얘로 다 삐죽삐죽삐죽삐죽 튀어나가게 그려주시는 거죠. 마찬가지로 빛이 왼쪽 위에서 왔다고 치면은 오른쪽 아래가, 아래가 훨씬 더 진하겠죠. 그래서 얘는 뭐 더블유엠 그런 식이 아니라 그냥 찍찍찍찍 찍찍찍 그런 식으로 <laughs> 이렇게 해도 충분히 소나무 같은 표현을 낼 수가 있어요. 아, 그리고 모양을 낼 때 너무 동그랗게만 표현을 하려고 그러지 마시고요. 모양이 좀 이렇게 어느 한 군데는 삐져나간 데도 있고요. 어떤 데는 여기 밑에가 조금 더 많아서 이렇게 보이는 데도 있고, 그래서 모양을 조금씩 바꿔줘 보시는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요 Conté 조각이 없으신 분들은 콩테 조각이 없으신 분들은 그냥 그 자연 목탄 있죠? 자연 목탄 갖고도 할 수 있고요. 연필 부러진 거 갖고 그거는 조금 더 얇긴 하겠죠. 그래도 제가 그러면은 다음번에는 사비 연필로다가 이렇게 하는 방법을 한번 해볼게요. 일부러 부러뜨려서 잡을 수 있을까 한번 볼게요. 요거는 조금 더 두께가 두꺼워요. 그래서 좀 잡을 수가 있을 정도는 되거든요. 자, 마찬가지로 몸통은 사선으로 그려주시고요. 자, 그 나무, 소나무 껍질의 특유의 그 느낌을 이렇게 내주는데, 왼쪽에서는 약하게 하시고요. 오른쪽일 땐 일부러 진하게 해주시는 거예요. 음, 이런 식으로. 그리고 중간에 이렇게 하나씩 정도 나가주시면 또 나름 재밌는 표현이 될 것 같아요. 여기서는 문지를 필요까지는 없고 그냥 솔 몇 개 있는 식으로 음, 이 정도 그려주시면 소나무 표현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른쪽 끝이라 잘 안 보이죠? 자, 이렇게 해서 밑에 풀 표현하려면 그냥 이렇게 잡은 상태에서 그냥 올려주시면 돼요. 몇 번씩. 그러면 풀도 가능하겠죠. 그리고 마찬가지로 밑에는 문질러 주시면 되는 거고요. 이렇게 하면 이 조각 하나만으로도 이렇게 세 가지 나무 형태를 또 금방 그려볼 수 있습니다. 어때요? 좀 쉽죠? 이런 말 안 하기로 했는데 또 합니다. 어쨌든 음, 일단은 사선 그리는 것보다는 조금 쉬울 수가 있어서 이렇게 한번 해봤어요. 그래서 요거 영상 보신 분들 피드백 남겨주시면 저는 어떤 게 힘들다, 뭐 아니면 뭐 어떤 점을 조금 더 알려줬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그거에 맞게 에이에스 영상을 한번 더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Conté 조각, 요런 조각 갖고 해보기예요. 자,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